안녕하십니까, 시골댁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나갔다 왔으니 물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에서도 이런 집이 있었어 싶은 그야말로 그림 한 장 같은 고급 주택을 조용히 감상해보는 시간입니다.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집, 그런 집입니다. 경주 보문호 바로 옆, 왕릉을 품고 정원만 몇십 년 공들인 집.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이 집. 어느 날 경매에 딱 나왔다가 입찰 하루 전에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보문동 진평채 이야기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나왔다가 갑자기 사라졌을까요? 그리고 이 집의 진정한 가치는 뭘까요? 입지의 힘, 경주에서도 손꼽히는 자리. 자, 먼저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이 집은 보문호 바로 근처, 경주 사람들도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프리미엄 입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토지는 총 525평, 가동, 나동 이렇게 건물 두 동이 세트입니다. 솔직히 경주 보문관광단지 안에서 500평 넘어가는 대지, 이거 흔하게 나오는 물건이 아닙니다. 관광객들은 북적여도 실제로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땅은 거의 고정된 곳이라서 나온다는 것 자체가 레어, 희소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고급 한식 주택을 만난다면 그냥 한 번쯤 살아보고 싶다 생각이 들게 되죠. 첫 느낌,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문마을 특유의 정숙한 기운이 이 집을 감싸고 있습니다. 대지는 길게 펼쳐지고 진입로도 널찍하고 주변은 확 트여 있어서 여기서 펜션, 세컨하우스, 은퇴주택 뭐든 다 어울리는 구조이죠. 그리고 이 집의 보너스 풍경은 따로 있습니다. 건물 앞에서 딱 보시게 되면 바로 진평왕릉이 정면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풍경과 자연의 질서가 묘하게, 아주 절묘하게 잘 맞아떨어진 곳이죠. 한 바퀴 휙 돌아보시면 고즈넉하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게 되죠. 경매에 나왔다가 갑자기 취하된 집, 진평채. 입찰하시려던 분들 그날 멘붕 왔을 겁니다. 아, 갑자기 사라졌네. 이런 표정으로 모니터 화면만 들여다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나라 경주 관광도시이죠. 조금만 샛길로 빠지면 품이 가득한 조용히 숨겨진 마을들이 있습니다. 그 마을 회관 북서쪽 언덕을 살짝 올라가는 길목에 바로 이 집. 한옥 지붕을 얹은 멋쟁이 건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집 내부 구성, 건축적 매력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물건은 일괄 매각이었죠. 이 말은 토지 여러 필지 플러스 건물 여러 동이 세트로 묶여 있다라는 뜻이었고요. 토지 525평, 건물 면적은 총 68.8평, 본채, 안채, 대문채, 작업장 그리고 창고 등등 구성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골댁이 느껴지는 것은 이 집은 수치보다 감성으로 느끼는 집이라는 느낌이었습니다. 담장, 정원, 정원석, 수목 등등. 이게 정말 이 집의 매력이었죠. 특히 소나무들. 이건 몇 년이 아니라 몇십 년을 공들여야 나오는 모양새이죠. 사실 저 이전부터 이 물건 몇 번 와 봤습니다. 법원 감정평가서에서는 정원석이나 석등 같은 것은 이동이 가능하므로 평가 제외라고 되어 있었지만 현장 오면 딱 알 수 있죠. 아, 이 집은 주인이 정말 사랑한 집이었구나. 그게 고스란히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토담, 담장. 담장의 길이가 무려 180m입니다. 이것은 그냥 동네 담장이 아닙니다. 집 주인의 취향이 곧 작품으로 구현된 형태이죠. 그래서 경매 시장에서도 말이 많았죠. 이거 대체 누가 가져갈까? 이런 집은 감정가보다 더 나올 수도 있겠다. 네, 이런 이야기가 오갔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경매, 감정가. 감정가는 15억 5천만 원. 솔직히 이 위치, 토지 규모, 정원 상태를 보시면 과하구나 싶은 느낌은 아닙니다. 첫 매각기일 관심 폭발하게 되죠. 하지만 유찰되었고요. 이유는 복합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보문동이라는 입지의 특수성과 일괄 매각 부담도 있죠. 필지가 여러 구성이죠. 근저당 8억 9천 플러스 1억 3천, 가압류 5억이었습니다. 이렇게 얽혀 있으면 일반 매수자들은 겁부터 납니다. 아, 이거 인수되는 건 또 뭐가 있나? 숨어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절차에는 또 뭐가 있나? 네. 우리들이 경매를 생각하면 싸게 사는 게 목적이죠. 싸게, 저렴하게 사보겠다. 이런 물건들은 초반에 그래서 다들 관망을 하게 됩니다. 두어 번 정도 유찰되면서 가격이 다운되겠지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사건이 갑자기 취하. 이 말은 채무자가 어느 정도 채무를 정리했다라는 뜻이 되죠. 솔직히 근저당이 10억 가까이 잡힌 집이 취하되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집은 돌아갔죠. 주인품으로. 그래서 법원은 정식 취하, 사건 종료라고 표시하죠. 입찰 없고 매각 없고 그냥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이쯤이면 우리들은 궁금해집니다. 이 예쁜 집, 멋진 집, 품격 있는 집 다시 경매로 나올까?
채무 상황에 따라 가능성은 있겠지만 당장은 알 수 없죠. 그렇다면 이 집의 가치는 대체 무엇인가? 이런 한옥 플러스 정원형 대형 전원주택은 시간이 갈수록 희소성이 더 올라가게 되죠. 정말 부자들, 찐 부자들, 지역에 기반 있는 분들이 탐내는 부동산입니다. 이렇게 산속의 오두막도 관광지역의 경매 물건 하나에도 우리네 사람 사는 이야기가 촘촘하게 숨어 있습니다. 대출의 무게, 권리관계의 꼬임, 유찰과 취하 사이에서의 불안불안함. 이 집도 그 중심 한복판에 있었겠죠. 하지만 결국 다시 주인의 품으로 돌아갔다고 하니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이기도 합니다. 한때 15억 이상으로 평가되었던 집, 입지와 토지 규모 생각하면 그 금액 과하다고 생각되지 않는지, 현재의 기준으로 봤을 때 비슷한 면적, 비슷한 조건의 매물 찾는 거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희소성, 이 집이 가진 가장 큰 가치라고 생각됩니다. 계절마다 풍경이 다르게 변하고 살수록 더 매력이 드러나는 그런 집. 오늘은 이렇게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집을 함께 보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